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 이름은 죠단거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생존 사냥꾼 입문 가이드에 오신 것을 환영해요. 생존 사냥꾼은 어둠 땅 때 폭탄 one tool이었지만 구조 개편으로 폭탄 이외의 여러 기술을 사용하는 딜러로 바뀌었죠. 생냥의 장점은 상황에 따라 거리를 둬도 다른 딜러들에 비해 딜 로스가 나지 않으며 다른 직업들에게는 없는 어시스트만 해도 초기화가 되는 작살을 보유해 나름 최고의 기동성을 가지고 있는데요. 정리하자면 딜량 1등은 못하지만 준수하고 생존은 우월하진 않아도 쓸만하며 작살 하나만큼은 끝내주는 근접 딜러죠. 어쨌든 2차 스탯입니다. 1순위는 독사세기와 폭탄 지속 피해, 그리고 가장 중요한 살쾡이 쑤셔넣기를 위한 가속이 1순위, 그 다음은 마무리 사격과 살쾡이의 한방을 위한 치명타가 2순위, 그리고 폭탄과 독수리의 분노, 살상 명령을 뺀 모든 딜이 증가하는 특화와 모든 요소가 포함된 유연성이 3등입니다. 다음은 특성인데요. 특성은 단일과 광역으로 확 갈리며 어쨌든 결론은 살쾡이라는 것만 기억하시면 됩니다. 단일은 잠재된 독과 최전선을 찍은 트리인데요. 생냥의 특성 구조는 두 번 생각하지 않고 막 만들어서 마지막 특성이 아닌 하위 특성을 찍어야 단일들이 더 나오는 전문화죠. 마지막 딜 사이클입니다. 시작은 독사쐐기 작살, 죽음의 회전표창, 최전선, 여기까지가 시작이고 이제부터 여러분의 판단에 따라 살쾡이의 이빨과 살상 명령을 잘 버무리셔야 합니다. 최전선의 지속효과는 신경쓰지 말고 살쾡이를 사용함으로써 집중이 반절 이상 비었다 했을 때 살상 명령, 추가로 측방 강타까지 집중이 없을 때 사용하시면 돼요. 그리고 폭탄의 경우 빨간 폭탄과 초록 폭탄은 폭탄이 두 개가 되었을 때 그냥 던져버려도 상관은 없지만 빨폭은 살상 명령을 초기화시켜 기력을 채우는 용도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이 또한 집중이 충분하다면 살쾡이 도중이 아닌 살쾡이 버프가 끝난 후에 사용해서 기력을 가득 채우시기 바랍니다. 파란 폭탄은 반대로 기력이 60 이상 찼을 때 던진 후 살쾡이 연타를 시작하시면 됩니다. 돌아오는 죽음의 회전표창은 쿨타임마다 사용하시고 다시 최전선과 묶어 사용하시면 돼요. 자, 다음은 광역. 광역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이번엔 폭발 사격과 간편한 히드라를 선택했고 전문화는 독수리의 분노와 하위 특성 2개, 그리고 협공과 마무리 사격 보조를 선택했는데요. 협공의 마무리 사격을 선택한 이유는 협공의 보조 능력이 마무리 사격을 체력 상관없이 사용하게 하며 절반의 피해만큼 출혈 피해를 입힙니다. 폭탄은 전설 효과도 사라졌고 깡댐도 낮아 던전에서 허구한 날 던져도 풀기 마무리 사격 3갈래와 비슷한 정도인데요. 심지어 3갈래 마무리 사격이 치명타로 터진다면 딜미터기도 터지는, 처음 본 사람이 아, 이제 경량은 마무리 사격을 3갈래로 쏘는구나 하는 엄청난 피해를 뽑을 수 있게 되죠. 독수리의 분노는 대상의 체력이 20% 미만으로 갔을 때 치명타 보정이 50%가 붙습니다. 하지만 강화 특성을 찍으면 35%, 하나 더하면 50%, 거기서 추가되면 65%인데 35%는 모자라고 65%는 과합니다. 근데 솔직히 얘도 하위 특성이 밀려 두 개만 찍는 게 정설이죠. 자, 광역 사이클은 크게 오프닝 사이클 그리고 세미 사이클이 있습니다.
근데 시작하기에 앞서 생존은 협공의 구조를 이해해야 합니다. 협공은 야수의 일반 공격이라고 표시되어 있지만 펫의 집중을 소모하는 공격 능력에만 발동됩니다. 그래서 펫의 인공지능에 맡기면 가장 중요한 마무리 사격에 협공 버프를 최대한 많이 묻힐 수가 없어요. 따라서 펫의 집중 능력을 비활성화한 후 매크로를 이용해 마무리 사격과 펫 능력을 묶어서 이렇게 협공 후 바로 발동되게 만들 수 있습니다. 펫 물기 비중이 조금 줄어들 텐데 이건 살쾡이의 이빨에도 역시 능력을 묶어버리시면 돼요. 이는 아마 야수마다 다를 겁니다. 예를 들면 개는 물기고 살쾡이들은 할퀴기겠죠. 매크로는 화면과 같이 따라하시면 됩니다. 자, 이제 딜사이클입니다. 우선 탱커가 모을 때 독사세기 난사, 폭발 사격, 죽음의 회전 표창, 협공 돌진, 마무리 사격, 폭탄, 도살, 폭탄, 마무리 사격, 폭탄, 도살, 폭탄, 마무리 사격, 도살, 폭탄, 도살, 마무리 사격, 폭탄, 도살, 폭탄. 그리고 나머지 폭탄과 도살을 털고 돌아오는 폭발 사격까지 사용하면 한 사이클이 끝납니다. 자, 이젠 도살도 없고 폭탄도 없는데 과연 뭘 해야 할까요? 네, 단일을 치셔야 합니다. <laughs> 참. 단일로 살쾡이를 한 바퀴 돌리면 죽음의 회전 표창이 돌아올 건데요. 이 회전 표창에는 10% 추가 피해가 있어 표창 기점으로 폭탄과 도살을 오프닝처럼 털어야 하죠. 따라서 폭탄과 도살은 쿨마다가 아닌 죽음의 회전 표창의 쿨타임이 15초 정도 남았을 때까지만 털고 이후엔 모아놔야 해요. 사이에 돌아오는 폭발 사격도 사용하고 다시 돌아오는 세미쿨기를 한번 사용하면 다음 죽음의 회전 표창에 맞춰서 오프닝을 반복하시면 됩니다. 자, 여기서 독수리의 분노의 타이밍에 대해 설명드리면 원시의회 같은 체력이 많은 우두머리는 오프닝이 끝난 뒤 사용하고 이후 쿨마다 던전에선 최대한 체력이 50% 미만으로 갔을 때 바로 노려서 찔러주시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던전에는 이동하는 시간까지 있어서 크게 세미로 묶어 쓰고 오프닝으로 묶어 쓴다는 생각으로 하시면 수월할 거라 생각합니다. 네, 여기까지가 생냥의 입문 가이드였는데요. 다른 직업들보다 특출난 점은 없다는 게 사실입니다. 하지만 가장 유동적으로 대처할 수 있다는 게 예전부터 가장 큰 장점으로 자리 잡은 딜러라 생각하고요. 야수를 데리고 다닐 수 있는 근접 딜러라는 게 가장 큰 매력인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늘 그래왔듯이 다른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엔슈 파라나 노리니 안녕히.